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칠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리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렙돈 곧 한 고르란트를 넣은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내 삶을 진심과 전심으로 드리라 라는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단락이 함께 있습니다. 35절에서 37절은 그리스도 즉 메시아와 다윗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38절에서 40절은 서기관들에 대한 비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41절에서 44절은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35절에서 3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오늘 말씀은 전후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면 조금 어렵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으로 불렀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부른 데에는 당시 사람들의 메시아에 대한 믿음이 깔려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랜 세월 외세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에 이어져서 그런 그들의 압제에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고 무엇보다 신앙생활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상황이 끝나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이스라엘 왕국이 회복되길 소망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위해 다윗과 같은 위대한 지도자를 보내주실 거라 믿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사람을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그리스도, 다시 말해 메시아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다윗의 정통성을 이어받고 다윗과 같은 일을 할 자라고 생각하며 다윗의 자손이라 부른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유대인들의 그리스도, 즉 메시아관을 바꾸어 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새롭게 올 그리스도, 즉 메시아는 그러한 일들을 하실 분이 아니라고, 오히려 그것보다 훨씬 위대한 일을 하실 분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고자 원했던 것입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하는 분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분이라고. 그리스도 즉 메시아는 단순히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분 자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구원해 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즉 메시아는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다윗의 주 되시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 즉 메시아는 곧 예수님 자신이었습니다. 당대 유대 지도자들, 율법자들은 율법학자들은 여전히 다윗 왕국을 기대하고 있었으며 구약의 율법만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넘어서는 분이셨습니다. 다윗 왕국, 구약의 율법, 종교예식 이러한 것들은 모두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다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직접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사실들을 깨닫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사상, 그런 은연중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있었던 그들에게 참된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38절에서 40절 말씀은 이러한 맥락에서 유대 율법학자들인 서기관들의 어리석음을 비판하셨습니다. 38절에서 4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칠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은 판결이 더욱 중하니라 하시니라. 이 당시 서기관들은 모임에 가면 늘 상석에 앉기를 즐겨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들을 섬기고 잘해주는 것을 당연시 여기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겉으로는 경건하게 보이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공동으로 모여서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기에 가장 오랫동안 기도하던 서기관들을 그런 모습들을 사람들이 볼 때 경건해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서기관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그런 일들을 하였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성경의 가장 큰 계명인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보다는 이런 삶을 실천하기보다는 자신의 실리를 추구하고 타인들로부터 주목받는 것에만 더 집중하고 그들의 평가에만 더 관심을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40절에 보면 서기관들이 심지어 과부의 가산을 삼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부장적 사회였던 유대 사회에서 남편을 잃어버린 과부는 고아와 함께 경제력을 잃어버린 사회적 약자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그 누구보다 보호받아야 하고 보살핌을 받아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성경도 고아와 과부의 권익을 보호하고 돌봐야 하는 의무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인 서기관들은 오히려 그런 과부들의 가산을 교모하게 착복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삶이 얼마나 부도덕이며 극악무도한 행위인지를 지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말씀과 반대되는 악행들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거룩한 척 보였지만 정작 그들의 마음속은 악으로 가득 찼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물욕과 명예욕에 눈이 멀어 하나님과 성도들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전락시켜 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왕국이 회복되기를 바라면서도 정작 진짜 중요한 하나님을 놓쳤던 것처럼 서기관들은 수많은 종교의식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지는 않고 자신이 높아지는 데에만 집중하고 형식적인 틀에 사로잡혀 속은 악으로 가득하였지만 보여지는 이미지는 거룩하고 정결한 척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모습을 보이는 서기관들을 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 즉 하나님 앞에 진심과 전심으로 드려지는 온전한 삶의 모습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1절에서 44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드려지는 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작 어떤 모습이 하나님 앞에 중요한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핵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41절에서 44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들여 넣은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인가? 그 핵심은 그것은 우리가 붙잡아야 할 본질을 붙잡는 것입니다. 당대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찬란하게 빛내줄 옛 영광, 곧 왕국의 회복을 꿈꾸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권세와 권위를 높여줄 종교적 지위에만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종교적인 사람들이었지만 정작 하나님께는 무관심했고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과부는 자신의 삶보다 하나님께 집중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작은 돈이었지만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내어주고 희생하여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예수님을 닮아 있었습니다. 그녀만이 예수님께 인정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헌금의 액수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헌금을 바치는 사람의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입니다. 외식하며 악한 자를 착취한 서기관들보다 가난할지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태도를 가진 가난한 과부가 예수님 보실 때는 더 거룩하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 않은지, 또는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통해 우리 자신을 높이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의 신앙생활은 우리를 낙담하게 하든지 또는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고통스럽게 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참된 신앙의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 반응하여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다시금 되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진심과 전심으로 내어드리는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향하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그 내면을 잘 다스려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올려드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귀한 하나님의 지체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